처음엔 당신의 착한 구두를 사랑했습니다. 시인 성미정. 처음엔 당신의 착한 구두를 사랑했습니다. 그러다 그 안에 숨겨진 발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. 다리도 발 못지않게 사랑스럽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어느 날 당신의 머리까지, 그 머리를 감싼 곱슬머리까지 사랑하게 되었습니다. 당신은 저의 어디부터 시작했나요? 삐딱하게 눌러쓴 모자였나요? 약간 휘어진 새끼손가락이었나요? 지금 당신은 저의 어디까지 사랑하나요? 몇 번째 발가락에 이르렀나요? 혹시 제 가슴에만 머물러 있는 건 아닌가요? 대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제가 그러했듯이 당신도 언젠가 모든 걸 사랑하게 될 테니까요. 구두에서 머리카락까지 모두 사랑한다면 당신에 대한 저의 사랑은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것 아니냐고요? 이제 끝난 게 아니냐고요? 아닙니다. 처음엔 당신의 구두를 사랑했습니다. 이제는 당신의 구두가 가는 곳과 손길이 닿은 곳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. 언제나 시작입니다.